김문수 기호 이 번 김문수 후보를 찍어주실 것을 간곡히 호소드립니다. 아무래도 광주시 진정한 발전을 일궈줄 바로 우리 경제 대통령, 서민 대통령, 민주 대통령, 그리고 광주 대통령 기호 이 번 김문수 후보를 뽑아주실 것을 간곡히 간곡히 호소드립니다. 존경하고 사랑하는 광주시민 여러분, 요즘 얼마나 어려우십니까? 그동안 우리가 코로나의 여파, 그리고 문재인 정권 오 년 동안에 말도 안 되는 소득주도 성장한다고 억지로 최저임금 올리고 억지로 근로시간 단축하면서 산업의 경쟁력이 떨어지고 또 우리 서민경제, 특히 자영업자 중소기업이 정말 힘든 상황이 됐습니다. 거기에다가 원전 폐기한다고 에너지값 올려서 산업의 경쟁력 또 우리 생활 물가 올렸습니다. 이렇게 잘못된 문재인 정권을 이겨내고.